배운내용 스스로 해결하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네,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과 곱을 각각 구하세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네, 이때 우리가 떠올라야 되는 공식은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일 때 우리가 이 방정식의 근이 알파와 베타다 라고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로 알려져 있고 알파 베타는 에이분의 씨다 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적용하시면 되죠. 일 번 문제에서 에이는 일이고 비는 오고 씨는 마이너스 삼입니다. 그랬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, 다시 얘기하면 두 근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가 되니까 계산하면 이렇게 되고요. 알파 베타는 에이분의 씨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삼 해서 마이너스 삼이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요. 에이는 사고 비는 영이고 씨는 오예요. 여기 보면 지금 일 차의 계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사, 영, 오, 사, 영, 오 이렇게 하면 되고, 그랬을 때 이제 두 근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b 영이 되고요. 알파 베타는 에이분의 c 해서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육 엑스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영은 영이다. 이렇게 대답하면 에이는 육이고 비는 마이너스 칠이고 씨는 영입니다. 그랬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에이분의 b 그래서 육분의 칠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네, 에이분의 그래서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번을 보겠습니다. 이 번을 보면 우리가 배운 내용으로 이해하자면 두 개의 숫자를 근으로 하고 엑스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세요. 네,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엑스제곱 앞에 계수가 일이고 두 부분이 나와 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방정식을 구성할 수 있다라고 배웠습니다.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알파 더하기 베타, 그러면 일 더하기 루트 이 아이 더하기 일 빼기 루트 이 아이를 계산을 하면 여기 이렇게 얘네들은 소거가 될 테니까요. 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일 더하기 루트 이 아이, 일 빼기 루트 이 아이인데 우리가 이제 기억을 좀 더듬어 보면 예, 켤레끼리의 곱은 실수부 제곱, 그 다음에 허수부의 제곱이잖아요.
그래서 이게 삼이 되겠죠. 그러면 우리가 얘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. y를 여기다 좀 구성해 보면, 네, x제곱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였어요. 이엑스 알파 베타가 삼이에요. 이렇게 구성을 하면 되겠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가 나왔습니다. 예, 보통 이런 문제는 알파 더하기 베타, 그 다음에 알파 베타, 그 다음에 플러스, 보통 곱셈 공식이 활용이 되니 예, 복습을 해야겠습니다. 그쵸? 일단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해 볼게요. 어, 일단 지금 이 문제에서는 네, A가 삼이고 B는 마이너스 이고 C는 육이니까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A분의 B라서 계산을 해보면, 네, 계산을 해보면 여기가 이제 삼분의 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알파 베타는 삼분의 육이니까 A분의 C니까 이죠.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알고 문제를 풀면 될 거예요. 어, 여기 보니까 얘는 어떻게 돼 있는 거냐면 알파, 알파, 베타, 그 다음에 알파, 베타, 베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알파, 베타가 공통으로 있어요. 그래서 알파, 베타로 묶어요. 알파, 베타로 묶고 그러면 여기는 알파가 남고 여긴 베타가 남죠. 그래서 결국 이 문제는 알파, 베타 이와 그 다음에 여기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까 삼분의 이였으니까 계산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네, 삼분의 사 이렇게 대답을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제곱 공식은 우리가 이제 조금 한 번 더 강조를 하면 어, 원래 두 개가 있어요. 알파 더하기 베타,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라는 게 있고, 알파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가 있는데, 어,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여기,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세 가지 요소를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지만, 여기는 요 아이랑 요 아이, 다시 얘기하면 합과 곱만 갖고도 문제를 풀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아이를 예, 추천합니다. 그래서 요걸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그래서 아까 전에 알파 더하기 베타가 삼분의 이였으니까 삼분의 이의 세제곱 빼기 알파 베타는 이였거든요. 여기 이렇게 삼분의 이 해서 계산을 해보는 거죠. 그럼 삼분의 이의 세제곱은 이십칠분의 팔이고, 여기는 먼저 약분되면 약분 처리를 하고 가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사가 되죠.
그래서 이십칠분의 팔 마이너스 이십칠 곱하기 사는 팔, 이, 사, 팔, 백팔인가 봐요. 그쵸? 그래서 계산해보면 이십칠분의 마이너스 백이라고 하는 답이 나오겠습니다. 네, 그럼 이제 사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. 음, 문제가 두 가지의 어떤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알파 더하기 베타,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성하라고 하네요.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야기만 잠깐 보자면 어, 우리가 앞서 이제 문제 풀었던 것 중에 이 번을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더하기 두 근의 곱은 영이다. 이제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여기 요 문장에서는 예, 요 문장에서는 지금 현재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베타가 근이라고 하였으니 여기서는 두 근의 합이 알파 더하기 베타 플러스 알파 베타일 거고요. 네, 두 근의 곱이 알파 더하기 베타, 알파 베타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. 그래서 요 아이를 하기 위해서 바로 전에 있던 요 내용을 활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연보라색에서 알고 있는 내용을 활용해서 이제 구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연보라색에 있는 내용을 정리를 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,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라고 하는 요 아이의 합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고요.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또 사분의 일이 되네요. 그랬을 때 여기 필요한 내용을 조금 여기다가 살짝 써보면 요만큼이 현재 이제 사분의 일이고 이만큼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어서 얘가 영이 돼요. 그쵸? 그 다음에 여기를 계산해 보려고 하는데 얘가 사분의 일이고요. 요 아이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에요. 그래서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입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방정식을 구성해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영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은 영. 다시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십육분의 일은 영이다 라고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어, 그 다음에 문제 오 번을 보겠습니다. 다항식 피엑스가 주어졌는데 피에이는 영이고 피비는 영이래요. 이때 우리한테 피에이비의 값을 구해볼래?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 이제 요 보라 색깔을 좀 정리를 하자면 주어진 식에다가 이렇게 x자리에다가 a를 넣고 그 다음에 주어진 x자리에다 b를 넣었더니 그 식의 값이 영이 되었다라는 것은 다시 얘기하면 a와 b는 피엑스는 영이라는 방정식의 근이야 이런 뜻이잖아요. 그쵸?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P 에이비의 값을 구할 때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피엑스는 영, 다시 얘기하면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마이너스 칠은 영의 두 근의 뭐가 되는 거예요? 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에이비라고 하는 것은 네, 여기서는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? 그쵸? 일분의 마이너스 칠이니까 일분의 마이너스 칠이어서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죠. 여기 관련 있는 거는 이 계수와 여기 계수잖아요. 그럼 결국 이 문제는 에이비가 마이너스 칠을 이야기하는 것이니 피 마이너스 칠을 계산하면 돼요. 그래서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칠을 넣고 대입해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계산하면 사십구가 되고요. 음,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삼십오가 되고 마이너스 칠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게 계산을 여기서 이렇게 해보면 얘가 이제 팔십사 빼기 칠이니까요. 칠십칠. 그래서 이런 결과를 얻었습니다. 이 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십일 마이너스 케이엑스 플러스 k는 영이고 두 근의 차가 사일 때 실수 k값을 모두 구하세요. 이렇게 되어 있고 단계별로 문제풀이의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. 한번 시키는 대로 한번 해보죠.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를 활용하여 두 근의 합과 곱을 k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세요. 그랬습니다. 그러면 지금 저 주어진 방정식의 a 값은 일이고요. b의 값은 십일 마이너스 k고요. c의 값은 k예요. 그래서 어, 두 근, 두 근을 알파와 베타로 이렇게 두고 생각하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라서 이렇게 계산되고 마이너스 십일 더하기 k 이렇게 됩니다. 그쵸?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요. 일분의 k. 그래서 k라고 뒀어요. 그 다음에 문제가 k 값을 모두 구해, 구하세요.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그럼 결국 이 문제는 우리에게 두 근의 차와 그 다음에 두 근의 합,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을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봐 라는 건데요. 그 차라고 하는 것은, 두 근의 차라고 하는 것은 이 차이는 항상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라 양수가 나오거든요. 그리고 저는 알파 빼기 베타를 사라고 두면서 알파를 베타보다 큰 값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결국 우리는 어떤 걸 엮어야 되냐면 알파 베타 요렇게, 그 다음에 여기 요 세 가지 사실을 엮어야 되는데 어, 문제풀이 방법은 다양하겠지만 저는 이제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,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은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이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의 제곱이라는 공식이 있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요 두 개를 잘 엮으면 음, 우리가 수업 시간에 이런 걸 해본 적이 있어요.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는 예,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다. 그쵸? 그래서 여기에다 쓰려고요. 알파 베타 여기 채워 넣고 여기다 채워 넣고 그 다음에 방금 여기 요 아이, 요 아이를 여기다 채워 넣어서 예, 구성을 좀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결국 이제 마이너스 십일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는 알파 빼기 베타니까요. 얘가 이제 사의 제곱이에요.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백이십일 마이너스 이십이 케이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, 얘가 십육이니까 넘어오라 그러면 이항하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k의 제곱에 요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십육 케이에 그 다음에 여기 백이십일이랑 마이너스 십육을 계산을 하면요 백오예요. 그런데 이제 백오가 얘가 이십일 곱하기 오인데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딱 떨어지네요. 그죠? 그래서 k 마이너스 이십일, k 마이너스 오는 영. 그래서 k는 이십일, k는 오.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해 보았습니다.